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읽어줘, 아, 읽어주기 전에 어, 인트로 화면이지, <laughs> 인트로 화면. 그거는 어, 훔쳐온 그림이 아니야. 에이아이가 내 사진을 올려서 에이아이한테 던져서 내가 옵션을 좀 많이 줬지. 좀 이쁘게 그려달라고. 그랬더니 그따구로 이쁘게 그린 거야. <laughs> 알았지? 여러분들 어, 너무 혹하지 말고 <laughs> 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여하튼 읽어주고, 안녕하세요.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님. 저는 안산시에 있는 엑스엑스 학교에 다니는 엑스엑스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거는 이제 그 개인정보 차원에서 엑스엑스로 했어. 알았지? 어, 올리신 인스타그램을 보고 신뢰를 무릅쓰고 메일 드렸어. 누가 내 걸 인스타에 올렸나봐. 나는 절대 인스타를 안 하는데, 야, 여러분들 정말 좋은 것 같아. 누군지 올렸는데, 야, 내 거 같은 건 막 인스타에 막 올리고 좀 그렇게 해줘. 그래야지 내가 좀 이렇게 이게 왁 하지. 야, 인스타도 많이 하니까 많이 오잖아. 이렇게 인스타 알지? 너희들 최대한 인스타 뭐 팔로우 뭐 이런 거 막 해. 알았지? 내 걸 갖고 막 영상 링크 걸고 막 알지? 너희 그렇게 해도 돼. 내 거인 양 해서 막 올려도 돼. 니네 맘대로 해. 알았지? 여하튼 어, 저는 커서 개발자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제가 꿈을 위해 궁금한 것이 몇 가지 있는데 혹시 인터뷰 응해 줄 수 있을까요? 질문은 다섯 개 정도입니다. 라고 왔어. 그래서 내가 답변을 보냈어. 질문 보내주시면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질문이 왔어. 뭐라고 왔냐? 인터뷰 질문. 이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이 일 개발자 어, 간략하게 어, 노가다. 어, 노가다야, 노가다, 노가다. 어, 어, 육체 노동을 하는 걸 노가다라 그러지. 정신적 갈굼을 받고 또 하는 게 노가다야. 여하튼 그 니네들이 옛날에 쓰리디 업종 뭐 안 좋은 거 뭐 개고생하고 힘들고 뭐 지랄 맞고 어, 무지하게 안 좋은 거 뭐 하여튼 그런 거, 그게 개발자인 것 같아. 어, 이 일을 선택한 이유는 뭔가, 이 나는 그래. 내가 이 일을 선택한 게 뭐냐면 내가 여러 개의 능력 중에 이걸 제일 잘했어. 개발을. 그러니까 남들보다 잘했다 못했다는 잘 모르겠어. 내 땐 개발자가 별로 없어서 내 주위에 별로 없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것저것 많았거든. 많지. 많은데 그 중에 제일 잘하는 게 개발자였어. 그 개발자가 취업이 잘 될 것 같고, 어, 그, 그래서 개발자가 됐어, 나는. 이 일을 하시면서 장단점이 무엇인가요? 장점. 오, 이직이 편해. 그리고 돈을 많이 줘. 다른 데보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많이 준다는 기준은 뭐냐면 내가 학벌이 안 좋아. 그리고 어, 학벌도 안 좋고 어, 나이도 많고 어, 학벌도 안 좋고 나이도 많고 잘생긴 건 아까 에이아이가 그려준 정도로 생겼으면 꽃미남이지. 완전 꽃미남에 아주 야 확 하고 그랬는데 그런 것도 아니야. 키도 그냥 어, 내가 백칠십 정도니까 어정쩡하게 작아. 음, 그리고 뭐 기타 등등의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그런데 내가 장점은 이직이 편해. 지금 내 나이가 오십이라 그랬잖아. 그 옛날에도 그렇고 이직할 때 부담을 갖는 사람이 없어. 그리고 주위에 개발자가 이직할 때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서로 걱, 옛날에 이직하면 걱정하고 그러잖아. 얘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물어보는 줄 알아? 야, 유튜브에도 나왔더라. 그, 그게 정답이야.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 야, 이번에 어디로 하는데 얼마 받니? 그러니까 얼마나 더 받고 가니? 이렇게 물어봐. 걱정도 안 해, 사람들이. 개발자 이직은 정말로 그래. 음, 그 월급 많이 받고 개발 이직하는데 걱정 없고. 음, 그, 그 정도에서 장점이. 단점은 뭐냐? 단점은 니네가 이 영상을 네가 봤는지 안 봤는지 보면 이 아저씨 이게 나이가 이만큼 이것보다 더 많아진 것 같아. 모르겠어. 뭐 씨발 요새 법이 바뀌고 이게 나이 깎아준다 그래서 무지 좋더라고. 와, 씨발 나이도 깎아주네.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아직도 공부하잖아. 내가 앞에 에이아이로 이렇게 그렸다 그러잖아. 그거 만들 거거든 내가. 내가 어 그걸로 만들 거야. 그걸로. 그 파이썬으로 해서 만들 거거든. 어 일단은 일단 와이프가 수역해 주니까 노, 로또 만들고 나서 저것도 만들 건데, 어 근데 내가 만드는 기준은 뭐냐면, 아 그냥 여하튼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할 거고 만들 건데, 지금 이러고도 공부를 하고 있거든. 파이썬 공부하고 있고, 파이썬을 만들 거니까 파이썬 공부하고 듣고 있고, 눈도 침침한데 애새끼 다섯 시간 동안 떠들면 개발자 파이썬 금방 배운다 그래갖고 듣는데 아씨 좀이 쑤시게 되겠는데 머리도 안 돌아가고. 그런데 공부를 해야 돼. 아 씨발 단점이야 단점. 남들은 내가 이거 이십 년 넘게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삼십 년 다 돼가는구나. 삼십 년 가까이 했으면 장인의 반열에 올라서 더 이상 공부가 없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보잖아. 야, 아직도 내려보는 것 같은 소리야. 내려보지, 내려보는 척하는 거지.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어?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끊임없이 아주 지랄을 해야 되는 거고. 아휴, 여하튼 그래. 그 다음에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 그냥 하면 되지. 어떻게 하긴 그냥 하면 되지. 어, 네가 그 취업을 하면 돼. 개발자를 뽑는 회사를 취업을 하면 개발자가 돼. 어, 그게 싫으면 네가 뭐를 만들고 싶은 거를 공부를 해서 만들면 개발자가 돼. 네가 안 할 뿐이야. 뭐 그거 보고 어려울 게 없어. 그 다음에 이 일을 하시면서 느낀 보람은 무엇인가? 어, 급여. 내가 급여를 많이 받았거든. 많이 받을 때 느끼냐면 다른 어, 그 웬만한 큰 기업이나 중견기업의 부장님 정도 급여도 오버되거나 더 많이 받거나 막 그런 상황이야. 어? 뭐 그렇게 되잖아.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잖아. 그러면 그때 뿌듯함이란, 야, 그 보람이란, 야, 내가 이 개고생하면서 여기 있다. 하, 씨발.
아, 느낌 있잖아. 그리고 나랑 연배가 비슷한 애들인데 맨날 취업도 뭐 취업을 이직도 잘 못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명태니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뿌듯한 마음. 그리고 급여에 있어서는 이제 이게 이제 흐뭇한 마음. 아, 그게 대대. 그래, 인터뷰한다 해서. 근데 잘못됐어, 질문이. 질문이 다 잘못됐어. 왜 잘못됐는 줄 알아? 네가 이 질문 왜 잘못됐냐면 초짜틱하잖아. 왜 그러냐면 이거는 질문한 건 내 얘기야, 내 얘기. 그래, 참고는 할 수 있지. 근데 중요한 건 너는 네 목표와 네 생각과 네 사상으로 이게 개발자가 되던 네 가야지. 나야? 나랑 똑같은 환경에서 살았어? 나랑 똑같이 살았어? 나랑 똑같이 마음을 갖고 있어? 봐, 너는 나는 기승전결 돈이잖아. 돈, 자본주의의 노래. 넌 그런 마음으로 개발자 되려고. 아, 난 자본주의의 노래인데, 어, 나는 자본주의의 노예이기 때문에 돈을 그 이빠시 벌기 위해서 개발자가 될 그런 마음인데, 그런 마인드는 내 생각인데 아닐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질문이 잘못됐어. 질문이, 질문이 잘못됐어요. 너가 이제 맨 처음에 커서 개발자가 꿈이라고. 그러면 왜 꿈인데? 텔레비에서 보면 막 해커들이 막 탁 하면 쭉 하고 탁 탁, 내가 그랬잖아. 이게 탁탁탁 이런다고. 어, 막 탁 이거 없어. 어, 그리고 맨날 욕 처먹고, 어, 그, 맞아. 욕 처먹고 맨날 구박받고, 어, 똑바로 해라고 맨날 공부해야 되고 대가리 받고, 뭐, 네가 상상하는 그 뭐 스타트 뭐 이런 데 가갖고 뭐 막 하고 뭐 펀드 뭐 하고 뭐 이상한 거 하는 거 뭐 테레비 많이 나오잖아. 어, 그런 거는 걔 달나라나 가서 주라 그래. 그런 건 없어. 왜 개발자가 되는데? 네가 개발자가 되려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떤 목표를 갖고 개발자가 된다. 어, 되고 싶다. 그럼 그 목표에 대해서, 그 목표에 대해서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이렇게 찾아가서 순번이 이렇게 가는 거지. 아니, 아저씨가 뭐 어쩌고 저쩌고. 아저씨는 그래. 돈 보고 간 거야. 이 채널 보는 애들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 이 저 아저씨, 저 아저씨는 자본주의의 노예야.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노예. 자, 자본, 자본주의의 그 노예. 알지? 그런 사람이야. 어, 너도 만약에 자본주의의 노예, 그러니까 돈에 환장해서 개발자 되겠다. 그러니까 뭐 별 벌릴 능력도 없고 뭐 별것도 없는데, 어, 돈을 좀 벌고 싶다. 그러면 이, 이게 맞아. 근데 네가 꿈과 이상이 있는데 이게 꿈과 이상에 맞을지 안 맞을지 어떻게 알아? 내가 네 꿈과 이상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질문이 잘못됐지. 나는 이런 꿈과 이상이 있는데 어떻게 뭐 비전 있나 이렇게 물어봤어야지. 내 거를 인터뷰하는 게 아니라. 인터뷰 같은 개똥따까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 문구 자체가 초짜틱하지 않냐? 어? 아, 초짜틱해. 그래. 아, 이, 그리고 이 채널은 꿈과 희망을 주는 채널이 아니야. 뭐 네가 저런 질문을 하고 싶으면 정말 네가 원하다 뭐 개발은 어쩌고야 뭐 이런 그 꿈과 이상을 심어줄 수 어, 걸 하려면 여기 보면 안 돼. 다른 데 가, 다른 데. 다른 데 그런 애들 많아. 점잖고 욕도 안 하고 이 씨발 존발 안 하고 사람들이 적응을 못하는 애들 있어. 옛날 영상 보면 아 존댓말 써. 네, 네 이렇게 탁 하고 예, 예 이렇게 했거든. 그러다가 이게 유튜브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되는 거거든. 너희들도 봐 저거. 그러니까 그 너희들이 원하는 이상형의 답을 원하면, 가 이거는 현실을 얘기한 채널이야. 현실적인 채널. 어 그냥 아직 학생이면 정말 네가 어떤 뭐 이렇게 뭐 사회적 지위와 명예 이렇게 좀 좋은 이런 코스를 받고 싶다. 그러면 개발자 하면 안 돼. 그 공부를 열심히 해. 내가 옛날에 누가 물어봐서 뭐, 뭐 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진짜 뭐 하고 싶으면 공부를 열심히 해. 공부를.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좋은 대학을 가서 부모님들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 그거 틀린 얘기 아니야. 나는 웃긴 게 뭐냐면 막 그 부모님들 그런 얘기를 하잖아. 어, 조 공부를 네가 뭐 큰 사람이 되고, 그러니까 우리 아들들은 그런 목표가 없어. 그러니까 큰 사람이 되거나 뭐 이런 거 없어. 아빠 보니까 저기 아 대충 놀고 먹어도 이렇게 대충 돈 잘 벌고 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개발자 이런 애들이야. 쟤네들은 개발에 관심이 죽었다 깨는 없는데 왜 개발자가 되냐? 어 아빠를 보니까 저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도 그냥 먹고 사는 것 같으니까 나도 대충 대학 나와서 이런 마인드야. 근데 네가 만약에 어떤 그 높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성공한 인생 살거나 뭐 그러고 싶다 그러면 절대로 사람들 말을 들어. 공부를 열심히 해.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그 사자 드는 거지. 좋은 대학에 가서 그 졸업을 해서 사자 들어가는 거 있잖아. 의사, 의사, 검판사, 뭐 법무사 뭐 이런 사자 들어가는 아저씨들 그런 걸 가거나 아니면은 어떤 뭐 그 조금 이렇게 좋은 대학을 가서 이렇게 대기업에 가서 코스 요리 받고 이렇게 코스 딱 받고 이게 라인 타고 막 이런 그런 걸 해. 그런 거. 이 바닥은 만약에 네가 그런 뭐 성공한 인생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있으면 아직 공부해서 나중에 꿈이다 뭐다. 옛날에는 과학자가 꿈인 애들 진짜 많았거든. 그런 개소리는 과학자 돼서 뭐 하려고 밥벌이 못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 내가 <laughs> 해줄 건데, 여하튼 어 꿈과 현실은 해. 그 막 학생이고 막 하려면 공부를 해. 공부를. 개발자 하지 말고 공부를 하고 정말 개발에 관심 있으면 네 인생에서 어느 정도 되고, 뭐 저번에 제가 선생님인데 뭐 뭐 투잡이나 뭐 이런 거 하고 있어. 그럼 그냥 자기 개발해서 개발 능력해서 홈페이지 만들거나 네가 뭐 앱을 만들거나 뭐 이런 기타 등등을 만들어서 내가 그러라 그랬거든. 괜히 이쪽 분야 오지 마시고 계속 선생님 하시고, 어 선생님을 계속 하시고, 그 이쪽 분야가 뭐 자기는 뭐 개발이 꿈이고 어쩌고 아휴. 그리고 정말 자기는 그 개발이 꿈이고 이상향을 지향한다 그러면 영어를 해. 개발 공부를 하지 말고 영어를 해. 영어를 하면 하, 왜 영어를 해야 되냐면 영어를 해서 외국을 가. 외국을. 진짜 내가 너희들한테 <laughs> 정말 해주고 싶은 얘기야. 새싹들, 파릇파릇한 새싹들한테 개발자를 꿈꾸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애들 있잖아. 하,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알았지? 뭔 소린지 알아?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가서 좋은 걸 하고 이렇게 하고, 만약에 네가 그냥 이렇게 고만고만한데 조금 잘 먹고 산다 그러면 개발자를 해. 내가 조언해주고 있고, 정말로 네가 개발자가 꿈이고 어쩌고 하면 네 왜 꿈인가 있을 거 아니야. 개발자가 꿈. 테레비 보는 거 말고 그냥 이런 꿈이 있으면 오 그런 거 해보겠다 그러면 거의 네 꿈에 가장 근접하게, 만약에 네가 그 개발에 대한 이런 공상 광상 이런 상상이 있어서 뭐 망상이 있으면 그게 가장 맞는 게 내가 보기엔 외국 같아. 우리 국내에는 그런 게 없어. 아무데도 없어. 그런 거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 그냥 여기는 그냥 개 노가다 판이야. 개 노가다 판에다가 어 뭐라고 하냐, 그냥 회사 생활이야. 회사 생활. 그냥 아저씨가 그냥 열심히 회사하고 짬밥 때리는 아저씨가 그 밑에 있는 직원들 야, 이 새끼야 똑바로 하네, 야야야야야 이러고 꼬맹이를 쓰면 막 어쩌고저쩌고 하고 그거 회사야. 그리고 나도 위에서 갈굼당하고 사장이 씨발 족바로 아씨 이러고 씨 집에 와서 와누가 아 씨발 사장이 지랄을 해. 그러고 뭐 그런 거야. 똑같아, 회사 생활. 알았지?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어? 못 알아듣겠으면 개발자 하지 말고. <laughs> 네, 들어가요.